이 괴정에서 온 이민아입니다.
네.
제 딸아이가 고등학생인데 공부를 좀 안 해요.
네. 네.
<laughs> 그래 공부 좀 잘할 수 있는 비결이 있을까 싶어서 선생님한테 질문합니다.
억지로 외우려고 하면은 억지로 외우는 건 다 까먹습니다. 그래서 이해를 해야 돼요. 이해를. 그래서 어, 따님한테 또 엄마의 학습 지도가 중요한데 무조건 억지로 외우게 주입식으로 가르칠 것이 아니고 뭐든지 이해를 하도록 그게 생활화해야 돼, 생활화 돼야 됩니다. 여러분들 어디 스님 강의 뭐 외웁니까? 편안하게 이해를 하니까 머리에 쏙쏙 들어오잖아요. 맞죠? 네. 그래서 편안하게 이해를 하게 해야 되고 외우는 거는 결국 다 까먹게 되어 있습니다. 질문을 해야 돼요. 질문을. 평상시 때 질문을 많이 하는 습관을 들여야 됩니다. 그래서 법담 스님도 강의 끝나고 나서 질문을 받지 않습니까? 평상시 때 모르는 것은 자제분이 엄마든 아빠든 인생에 대해서 모르는 것은 엄마 아빠한테 묻는 습관을 들이도록 하고, 또 공부에 대해서 모르는 것은 반드시 알고 넘어갈 수 있게끔 질문하는, 선생님한테 질문하면 되겠죠. 질문하는 습관을 들일 때 성적 향상이 조금씩 조금씩 진행이 된 겁니다. 성적 향상이 조금씩 조금씩 오르는 겁니다. 한 가지를 알고 나면 또 다른 한 가지를 알게 되고, 또 한 가지를 알게 되면 또 다른 한 가지를 알게 되고, 그냥 뭐 대충 넘어가 버리면 성적 향상이 될 수가 없습니다. 또 제가 말씀드리면 노트 정리를 잘해야 돼요. 노트 정리를. 왜? 아무리 이해를 잘하고 하더라도 시간이 지나면 사람은 망각의 동물이기 때문에 잊어버리는 수가 있습니다. 그러나 노트 정리를 하게 되면 시간이 지나더라도 또 보면서 자기가 배웠던 것을 이해를 할 수가 있고 또 기억이 새록새록 생각이 나는 겁니다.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즐겁게 공부해야 돼요. 즐겁게. 즐겁게. 제가 어, 고등학교 학창시절에 있었던 이야기인데 이래 이야기하니까 스님도 학교 나왔습니까? 이런데 예. 고등학교 학창시절에 전교 일 등 하는 학생이 이제 쉬는 시간에 불가로만 해우소인데 이제 화장실에 갔는데 뛰어갔다 오는 거예요. 뛰어갔다가. 그럼 내가 야, 이 화장실에 왜 뛰어갔다 오냐? 어, 공부가 너무 재밌어가지고 공부 하나 더 문제 풀려고 빨리 갔다 오는 거예요. 근데 전교 일 등 하잖아요. 억지로 하면 절대로 전교 일 등 못합니다. 공부를 즐거운 마음으로 하게끔 분위기를 유도를 해야 됩니다. 엄마 아빠는 연속극 드라마, 어? 영화 보면서 따라해보고 야 공부해라 하면 그 집안은 공부 안 돼요. 공부할 수 있는 분위기를 조성해주면서 즐겁게 공부하게끔 해야 됩니다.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? 네.
또 질문인 분. 네네. 예.
주례에 사는 김순연입니다.
예, 예.
예, 저는 평소에는 그렇지 않는데 아니다 싶을 때는 욱하는 성질이 꼴딱 성질이 있거든요.
네. 예, 예.
<laughs> 예, 화를 다스리는 방법은 없겠습니까?
어, 이 화를 다스리는 방법이 있는데, 사실은 방금 말씀하셨다시피 화가 나면 가슴에서 욱하는 게 올라옵니다. 그래서 우리 불가의 육바라밀에 보면 보시바라밀, 지계바라밀, 인욕바라밀, 정진바라밀, 선정바라밀, 지혜바라밀이 있는데, 그래서 여러분들이 불법을 배워야 되는 겁니다. 두 번째 보면, 아, 세 번째 보면 인욕바라밀이 있습니다. 인욕, 참아라. 그럼 어떻게 참냐? 한자를 보면 우리의 역사를 알 수가 있어요. 참을인자를 보면 마음 심자 위에 칼인자가 나옵니다. 왜 참으면, 참으려고 하면 욱 하는 게 올라오냐면 칼로 심장을 꼭 누른 것 같으니까 고통스럽고 여기서 욱 하는 게 올라온 거예요. 그러면 내가 그 화 속의 주인공이 되면 안 됩니다. 객관적으로 아, 김순연이가 화를 내는구나 하면서 객관적으로 watching, 객관적으로 자기 자신을 살필 줄 알아야 돼요. 화 속에 빠져가지고 막 물불로 이렇게 화를 내면 걷잡을 수 없는 어, 실수를 범하게 됩니다. 어, 김순연이가 화나네. 화를 내는구나. 조금 자제를 해야 되겠다. 이렇게 삼 인칭 시점으로 자기를 watching, 바라볼 수가 있고 관찰을 할 수가 있어야 된다 말입니다. 살이 쪄가지고 많이 음식을 먹는 사람도 어? 내, 내가 밥을 엄청나게 먹고 있네. 아, 조금 자제해야 되겠구나. 이렇게 제 객관적인 입장에서 바라볼 줄 알고 쳐다볼 줄 알아야 된다 이 말입니다. 법류하심자는 만복작이라 참지 못하는 것을 참자에게는 만복이 깃든다는 말이 있습니다. 그래서 조금 더 관찰하시고 자기 자신을 어, 객관적인 입장에서 바라보시면 예, 화를 다스릴 줄 아는 불자가 되리라 믿습니다. 음. 매주 일요일 날 열 시에 법담 스님의 술술 풀리는 소원성취 이야기 부산 보각사에서 공개 녹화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뜨거운 동참 바랍니다. 다음 주에 밝고 건강한 모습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. 술술 풀릴 겁니다.